샬롬. 시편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매일 한 편씩 읽어드리는 말씀의 햇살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일 편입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은 허황되지 않으며 나의 눈은 교만하지 않습니다. 나는 커다란 일들에 관심을 두지 않으며 너무 놀라운 일들에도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 대신 나는 잠잠하고 조용히 있습니다. 내 영혼이 어머니와 함께 있는 젖된 아이와 같습니다. 오 이스라엘이여, 여러분의 소망을 여호와께 두십시오. 지금부터 영원토록 소망을 여호와께 두십시오. 아멘. 시편 백삼십일 편은 다윗이 자기의 마음의 교만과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는 겸손과 신뢰 태도를 보여주는 시입니다. 인간의 마음이 교만과 욕심으로 흔들릴 수 있지만 하나님께 마음을 내려놓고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의지할 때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음을 가르칩니다. 오늘날 우리도 사회적 성공이나 비교 속에서 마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께 의지하며 겸손과 평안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음을 말씀으로 지켜주시고 겸손하게 주님께 의지하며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매일 성령님께서 함께 동행하시고 일깨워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만과 욕심으로 흔들렸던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말씀만을 기주 삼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만을 신뢰하며 겸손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지으시고 인도하시며 아버지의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사랑을 찬양합니다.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 의지하며 겸손과 평안 속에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